능성어 28,000원.
오늘 키로에 33,000원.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노량진 새벽시장인데 여기는 그뿐만 아니라 일반 수산시장에 가도 다양한 생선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연산 어종들도 꽤 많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양식 어종들이에요. 그래서 국산 양식 어종으로는 뭐 광어, 우럭, 참돔 이런 것들 대표적이고, 수입산으로는 뭐 농어, 흑점줄전갱이, 잿방어, 참돔, 능성어, 돌돔 다양하게 많이 유통이 됩니다. 근데 이제 좋은 품질의 수입산 어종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이제 선호를 해요. 그럼 이제 국산 양식 어종들은 품질 차이가 좀 많이 떨어지냐, 이제 그런 질문이 생길 수가 있는데, 사실 제가 가끔 이제 그 양식장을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보면은 양식하는 기술이나 이런 정성을 들이는 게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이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식 어종들의 품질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또 새로운 품종으로 이제 흑점줄 전갱이 이런 것도 양식하기 위해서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양식 어종 중에서 상당히 요즘에 괜찮은 능성어를 리뷰해 볼까 해요. 그러니까 요즘 그 능성어가 작년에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능성어를 이제 어떤 능성어를 이제 구입을 하는지 잠깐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성어 28,000원. 사이즈 2kg짜리.
국산이죠?
예? 국산 아니야.
일산이에요?
야, 이거 능성어. 능성어 일산인지.
홍영사.
홍영서야? 우와, 희한하네.
진짜 국산 같아요.
국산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
그리고 지금 능성어가 국산이에요. 이런 거는 국내산 능성어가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해졌어요. 지금 대량으로 나와갖고 사이즈는 2kg 보시면 돼요. 지금 사이즈는 1.8에서 2kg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키로에 33,000원.
2.5kg.
정말 저렴한 거예요. 이거. 이게 특 A급은 아니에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기형이 있어요.
음.
얼굴 모양이라든지 그냥 몸에서는 회 뜨는데 전혀 지장은 없는데, 가 이 가격대면은 상당히 저렴한 거예요. 지금 이 정도면은 2.2kg, 2kg 기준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크다, 국산치고는.
빵도 좋아요.
보통 1.5, 1. 많이 커봐 1.8이었는데.
빵도 좋고 좋아요. 지금 이 국산이 근데 얘가 이 가격에 나갈 물건이 아닌데. <laughs>
네, 여기서 조금 의아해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까 새벽 경매장에서 이제 단가가 키로 28,000원으로 더 저렴했었거든요. 근데 같은 크기 구입하게 되면 61,600원, 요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33,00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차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경매장에서 본 능성어 상태는 약간 더 B급이었어요. 그러니까 물속에서 오래 살지 못하는 그런 컨디션이었고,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원물 상태가 훨씬 더 좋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물이 좋아야 그 맛도 좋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원물 차이에서 단가가 차이가 났고, 두 번째는 가격인데, 제가 여기는 이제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여기가 좀 더 저렴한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생선을 구입할 때는 이제 원물 상태도 좀 보고 이제 상품권 할인 시 가격 두 가지를 이제 비교를 해야지 됩니다. 요거는 이제 한 마리에 6,600원짜리 숭어예요.
맛없는 거는 냄새 날까봐.
요거는 제가 다 이제 촬영을 했는데 다음 기회가 되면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숙성해볼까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왔고요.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빵이라 그러잖아요. 살도 좀 두툼하게 잘 쪄 있고, 그리고 몸에 상처도 없이 좀 괜찮았고, 살짝 척추만 조금 휘었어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그리고 키로가 한 12,000원 정도, 요 정도 더 저렴해서 작년에 제가 45,000원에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능성어는 점액질이 많아요. 그래서 미끌미끌하니까 손질할 때 조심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고 이제 손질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런 거 귀찮으시면은 한 2.2kg니까 한 6, 7,000원 주면은 손질 맡길 수 있으니까 맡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점액질 제거할 때는 이렇게 스키비키라고 하잖아요. 이제 요 방식으로 이제 하는데, 예, 썩 잘 되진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장 이제 꺼낸 건데, 이 내장에 이제 보면 이제 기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면은 고기 맛도 <laughs> 분명히 좋을 거라는 그런 이제 예상이 되죠. 이제 꼬리하고 대가리 이제 잘라주고, 그다음에 이제 60시간 정도 숙성을 할 거예요. 그때 이제 중요한 거는 수분하고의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처음에 이제 수분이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있다가 해동지를 한번 이제 갈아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요. 그러니까는 첫날에 한 2번 요 정도 갈아주고, 그 다음 날에는 이제 하루에 한 번씩만 해동지를 교체하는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60시간 정도가 지났고요. 요거 이제 손질을 해서 이제 회로 그리고 이제 탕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칼이 들어갈 때 숙성을 한 60시간 정도 했잖아요. 그리고 기름기가 많았잖아요. 이제 그러면 좀 부드러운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납니다. 네, 껍질은 좀 상당히 이제 두꺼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이 지방이 전체적으로 이 살에 되어 있는 분포도 있죠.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분포가 굉장히 반질반질하니 좋고요. 살짝 이제 척추가 휜 거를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치어 때 환경이 좀 잘 안 맞으면, 그럴 때 뭐 온도라던가 이런 게 안 맞으면은 그때 척추가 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양식장 가서 이제 들었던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이제 갈비뼈는 조금 깊숙하게 안쪽으로 싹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이제 그거 따라서 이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손에 기름이 굉장히 많이 묻어 나와요.
그리고 이제 탈피를 하는데 껍질이 두꺼워서 중간에 끊어지거나 하는 그런 염려는 없을 텐데 지금 탈피하고 나서 보니까 이 기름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 쪽도 이제 탈피를 했더니 이제 요렇게 나왔어요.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제 껍질은 좀 두꺼운 편이라서 조금 오랫동안 뜨거운 물에 좀 담가서 이제 익혀줬고요. 그리고 참 그 얼음물에 잽싸게 넣어서 이제 식혀주고, 그다음에 이것도 수분 제거 잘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좀 냉장고에 좀 넣어놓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대가리 보면 이제 작은 비늘들이 굉장히 많아서 먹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뜨거운 물로 좀 부어가지고 이제 그 비늘 같은 거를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삭삭 긁어내면은 쉽게 잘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이제 요것도 제거를 해야 또 탕 먹을 때 좀 불편하지 않겠죠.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뼈들 요런 거 전부 다 능성어는 이제 맑은 탕으로 끓였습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파, 마늘 뭐 요런 거, 무 요런 거 넣고 이제 끓이면 되고요. 이 지느러미 살인데 이게 상당히 두껍더라고요. 근데 요게 또 씹는 맛도 괜찮고 이 기름기도 많아서 엄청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그러니까 고기가 커야 저런 것도 좀 이렇게 양이 좀 나오는 편이고, 60시간 숙성해서 조금 살짝 두께감 있게, 그렇게 썰어줬고, 껍질은 조금 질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것도 이제 너무 크지 않게 하고 이제 초밥도 했는데 지금 이제 숙성된 상태가 초밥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는 이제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초밥 만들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기 귀찮으면 그냥 셀프 초밥 있잖아요. 밥 숟가락에 얹어서 먹는 이제 그 방법으로 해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등살인데요. 등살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제가 60시간 숙성한 거라 조금 이제 첫날에 먹는 그런 활어의 그런 느낌은 당연히 없겠죠. 그 대신 그래도 이 식감 자체가 막 이렇게 뭉개지거나 무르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식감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기름의 그 달달한 맛이 있어서 술은 약간 좀 드라이한, 저 이번에 청주로 마셨는데 너무 향이나 이렇게 단맛이 있는 것보다는 살짝 드라이한 그런 술로 드시는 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뱃살 바로 윗부분인데 여기 보면 지방층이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요새 뭐 이렇게 국산 그 양식 기술도 많이 좋아지고 워낙 잘 키워가지고요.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년 한 요맘때 능성어를 꼭 한번 먹으면서 이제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 올해는 가격도 저렴하고요. 전체적으로 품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뱃살 부분입니다. 뭐 뱃살은, 능성어 뱃살은 맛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뭐 지방 분포도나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워낙 좋아서요. 다 이제 감칠맛도 좋고 고소한 맛도 좋고 그렇습니다. 단맛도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 껍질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두꺼운 편이라서 이제 뜨거운 물에 조금 다른 생선들보다 조금 더 오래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초밥인데, 이제 초밥은 지금 60시간 숙성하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초밥으로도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뭐 활어로 먹어도 맛있는 생선이지만 하루 이틀 숙성을 하면은 이제 그만큼 조금 더 감칠맛이 올라오니까 그렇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맑은 탕은 얼마 끓이지 않아도요, 이렇게 아주 뽀얗고 진한 국물이 나와요. 아주 감칠맛도 좋고 고소한 맛도 좋은 맑은 탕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요즘에 이제 시장 가면은 능성어는 일본산도 있고 국산도 있어요. 근데 국산 능성어 품질 굉장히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격도 좀 많이 저렴해졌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